자, 요약문을 지금 풀어볼 거예요. 자, 코끼리 그룹이 뭐 했기 때문에? 깨어지고 재결합하는 것이 빈번하기 때문에 재결합이 더 중요하대. 코끼리 사회에서는 뭐보다 우리 프레- 우리 인류 뭐라고 하죠? 이런 우리 인간도 이런 속하잖아요. 이- 이거를 잠깐 잠깐만. 음, 영장류지, 그치? 영장류들 영장류들 사이에서 중요하다. 그래서 어 일단은 but을 볼게요. 요약문은 결론적으로 이 긴 글을 가장 핵심적인 이 두 문장, 세 문장으로 요약한다는 거잖아. 그럼 빨리 핵심 단어를 찾아서 skimming을 해서 푼다. 일단은 but이나 명시적 단서, however 체크해두고. 음, 자, 일단은 여기부터 볼게요. 그 종이 진화했어. 정교한 인사들, 인사 행동들이. 그리고 반영한대. 뭘 반영한다? 사회적 결속? 어? 사회적 결속? 사회적 결속의 강점을 반영한대. 우리 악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스킨십이잖아. 그래서 뭔가 끈끈함, 유대를 나타내는 거지. 음, 개인들 사이에 사회적 유대감의 강점을 반영하는데, 음, 훨씬, 음, 뭐라고 해야 되지? 네가 오직 악수를 하는 것, 누구와? long standing, 그냥 길게 알고 유지해온 지인들과 악수하는 것, 악수하는 방법? 하지만 호응하겠지. 누구와는. 그냥 악수하는 정도로만 지인들하고는 하겠지만, 완전 가까운 절친, 완전 찐친은 호응을 하겠지. 오랫동안 못 본 친구야. You have not seen. 오랜 기간 동안 못 봤던 가까운 친구들을 호, 포옹을 하겠지. 한동안 못 봤던 친구. 심지어 눈물까지 흘릴 수도 있겠다. 사회적 결속에 대해서 약간은 부연 설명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음, 코끼리와 인간의 예를 약간 들면서 말을 하는 것 같아. 하지만 긴 부재 후에 가족 구성원이 음, 혹은 어, 끈끈한 그룹들이 그 인사를 하겠지. 서로 서로 one another 서로 서로가 음, 굉장히 어, 믿을 수 없게 이건 뭐야, 극적인 표현으로 표현 극적인 제시라고 해 뭐라 그러지? 굉장히 눈에 보기 어려울 만큼 너무 그- 우리 예를 들면 이산가족 상봉 알지? 음.
이산가족 상봉 그런 티비 프로에 보면 눈물을 흘리고 껴안고 막 너무 애절하잖아. 간절하잖아. 그런 걸 말하는 것 같아. 굉장히 극적인, 어, 표, 극적인 표현, 믿을 수 없게 굉장히 극적인 표현을 가진대. 그래서 이 사실은 항상 있잖아. 요새 수능 유형이 이 팩트 이런 거에 좀 중요해. 뭐 중요하다 말한 것도 물론 중요하겠죠. 사실인데 그 사실은 아까 말했잖아. 앞에 앞에 나온 사실들을 봤겠지. 어, 이러한 밀집성이라 해야 되나? 이 경우는 intensity. 음, 강렬함? 여기서는 집중성이라기보다는 강렬함, 강렬함이 반영한대. 어, 반영한다. 아까도 있었지 않니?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도 있잖아. 그래. 강렬함이 있었어. 반영한대. 어, 길이를 반영한다. 분리의 길이를 반영한다. 어, B as well as well A 어, B as well as B 있잖아, 이거. 그러면은 분리의 기간도 반영하고 뭐도 반영해? intimacy는 이거는 굉장히 intimidate, 이거 굉장히 친밀함, 친숙함, 친밀함. 근데 친밀함의 정도도 반영한다는 거야. 어? 친밀함 정도는 또 뭐 어디 나왔어? 사회적 본드? 요거와 연결되겠지? 그래서 이것이 제시하는데 코끼리가 어, 음, 시간 감각? 시간 개념? 그러니까 코끼리 역시도 시간 개념을 가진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런 사실들을 통해. 이걸 이제 바탕으로 이제 문제를 풀러 가볼게요. 음, 자, 이게 진화된 인사 행동이잖아. 진화된 그 인사 행동, 코끼리들의 진화된 인사 행동이 역할을 할 수 있다. indicator, 어, 지표, 나타내는 지표로 뭐를 나타내는 지표? 얼마나 그들이 사회적으로 뭐 하나, 사회적으로 우리 social bond 있었고, 또 뭐야? 친하다는 거 있었잖아. 친하다는 거, 친밀함 나타내는 거, intimacy 이거. 그럼 이거를 친하다, 긴밀하고 친하다라는 거를 뭘 나타내? 될 만한 게 뭐 책임감 있겠어요? 경쟁적이겠어요? 그거 뭐 서로 싸워? 아니지. 어, 될 만하면은 tie밖에 될 게 없어. 그럼 이 번, 사 번밖에 될 게 없어. 그지? 사회적으로 얼마나 묶여있나. bond, social bond 혹은 intimacy 이걸 통해 찾을 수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 넣었을 때 얼마나 오래 그들이 응? 뭐 했다는 거야? 어, 그 반가움의 행동을 통해서 뭘, 뭘 알 수 있었어? 코끼리에 뭘 알 수가 있었어요? 응?
Duration of the separation. Duration of the separation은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떨어져 있었고 분리되어 있었냐라는 말이 가야 되는데 갈 거면은 어 고립은 조금 먼 단어고 아, 위험에 처한 것도 이상하고 어 이거 연합 아예 반대어고 한다면은 이거와 이건데 지금 tie와 묶여, 묶- 묶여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이에요? Parted 분리되어 파티가 나누어졌다. 분리되어 헤어진. 그러면 답은 오 번이 돼야 된다. Duration of separation, 분리의 기간을 반영하고 그리고 코끼리들은 have a sense of time, a sense of 시간 감각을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잖아. 그 말을 통해 요거는 이렇게 요약이 되고 social 어, bond와 intimacy 아, in, 아 뭐야 intimacy 이걸 통해서 우리는 tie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빠르게 잘 풀었네요.